일단 공황장애는 공황 증상을 진짜 비교적 치료가 잘 되는 질병이고요. 이 인지행동 치료하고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 최상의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도 나중에 또 그 말씀드릴 시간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 약물 치료에 대한 편견 때문에 약물 치료도 초반에 잘 안 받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약물 치료를 받으면 사실 효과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또 당뇨병 환자가 약물 치료만 받으면 안 되잖아요. 운동과 식이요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뇨병을 따지면 인지행동 치료는 운동과 식이요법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보다 어떤 면에서는 자율적이고 보다 어떤 면에서는 자기 책임성이 가고 보다 어떤 면에서는 근본적인 치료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또 약물 치료를 받아서 또 효과가 좋으면 인지행동 치료를 또 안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지행동 치료 좀 말씀을 드리면 인지행동 치료는 크게 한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가 먼저 생각을 교정하는 인지치료, 생각을 교정하는 인지치료고요. 두 번째가 신체 증상을 조절하는 신체 조절법이고요. 또 세 번째가 이 공포 불안 반응을 직간접적으로 조절하는 행동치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인지치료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좀 드리고요. 사실 뭐 공황장애는 인지행동치료와 정신약물치료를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의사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또 사람마다 각자 원인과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개괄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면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인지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공황장애로 진단받았다는 것을 수용을 해야 됩니다. 수용을 하고, 공황장애는 공황장애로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이 말씀만 잘 새겨도 이게 인지치료의 시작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모든 것은 시작이 반이잖아요. 이것만 해도 인지치료 한 50%는 된 거예요, 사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좀 전에 공황장애 원인 중 우리 정신사회적 원인에 있어서 말씀드렸듯이 이 공황장애 신체적 증상을 내가 심장마비가 걸려서 죽을 것이다, 돌연사 질식사로 죽을 것이다, 뭐 소화기 장애가 있다, 또는 뭐 뇌졸중 문제로 죽을 것이다 라는 파국적 해석 오류를 하는데요. 그 파국적 해석 오류 부분을 의사 선생님이 면담을 해서 찾아내서 합리적 생각으로 수정하는 그 치료 단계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인지치료, 두 번째는 신체 증상을 조절하는 신체 조절법인데요. 신체 조절법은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하나가 호흡훈련이고요. 하나가 근육 이완 훈련인데, 호흡훈련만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호흡훈련은 가장 좋은 것이 복식호흡법입니다. Abdominal breathing이고, 복식호흡법하고 같은 말이 횡격막 호흡입니다. Diaphragmatic breathing인데, 자, 원칙적으로 우리가 숨을 쉬면 숨이 어느 기관에 들어가죠? 1번 심장, 2번 폐, 3번 복부 <laughs> 이렇게 할까? 예? 예? 복부요? 충격적인 답변이 지금 충격적인 답변이 나왔습니다. 예. 폐로 들어가죠? 호흡기 폐로 들어가는데, 숨을 제가 보여드릴 수도 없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잖아요. 그러면 폐가 이렇게 옆으로 넓어지고 아래로 넓어지겠죠. 넓어지면서 흉부와 복부를 막는 그 횡격막이라는 게 있잖아요. 다이어프래그럼. 그럼 이것도 내려가죠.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횡격막이 내려가니까 복부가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 실제로 숨을 들이쉴 때 폐로 들어가는 거지만은 천천히 들이쉬면, 우리 보통은 가쁘게 쉬, 보통은 짧게 쉬기 때문에 이게 폐가 충분히 확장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흉식호흡이라고 해요. 가슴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러나 복식호흡을 하면 자연스럽게 폐가 옆으로 아래 위로 늘면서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배가 그냥 앞으로 수동적으로 밀려 나오는 거죠.
아, 교수님 말씀 중에 중간에 죄송한데요.
예. 예, 예, 괜찮아요.
그러면 제가 요즘 그 성악 레슨을 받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성악에서 복식 호흡을 하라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예.
굉장히 그러면 그 성악 열심히 하면 공황장애 예방에 좋은 거죠.
아, 그렇네요.
예, 좋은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공황장애 증상이 있는 분이 이 복식 호흡을 배우기 위해서 성악을 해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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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괜찮을 것 같은데. 아주 좋은 방법 같은데. 그 노래를, 그 대신 그 사람이 노래를 좋아해야죠. 저처럼 노래를 싫어하는 사람은 <laughs> 스트레스 받아갖고, 예.
예. 아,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 노래를 싫어하시는 게 아니라 요즘에 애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요, 못하는 거죠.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음을 이해를 못합니다. 예, 그까지만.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횡격막 호흡이에요. 근데 복식호흡이라는 닉네임이 있는 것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배로 숨을 쉰다고 생각하면 숨이 들어갈 때 배가 나오는 거죠. 그러나 배로 숨을 쉰, 이 말씀 제가 앞에 거 왜 길게 드렸냐면 배로 숨을 쉰다라고 말을 해버리면 배를 내는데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밀려서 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 말씀을 드리시고, 그러니까 뭐 이제 그 뭐지? 흡기를 하잖아요. 숨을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는 약간 쉬는 게 좋은데요. 멈추는 게 좋은데 이걸 처음 하면 못 멈춰요. 멈추다가 막 질식감하고 공황장애 다 유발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쉴 수 있는 만큼만 짧게 쉬고 그 다음에 숨을 내쉴 때에는 들이마실 때는 코로 하고요. 내쉴 때는 처음에는 그 치아 사이로 내쉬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대신에 공기가 배에는 안 들어가지만 배에 들어갔다 치고 그 공기를 빼려면 배가 오므라지면서 이게 올라오면서 이빨 사이로 내는 걸 왜 연습해야 되냐면 이빨 사이로 내면 호기가 흡기보다 길어져요. 그 나중에 자연스럽게 되면 뭐 코로 들으시고 코로 내쉬어도 관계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 횡격막 부분에 우리가 미주신경이라고 있거든요. Vagus nerve인데 미주신경인데 이 미주신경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요. 그러면 이 공황장애라는 것은 아까 측만이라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측만이 사실은 교감신경의 중추예요. 그럼 다른 말로 하면 공황장애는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나타난 병이에요. 그럼 교감신경이 항진됐다는 말은 쉬운 말로 하면 강도가 나타났을 때와 똑같은 상황이에요. 뭐 심장이 빨라지고 뭐 숨이 가빠지고 뭐 어지럽고 뭐 기타 등등의 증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이렇게 되거든요. 하나가 올라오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횡격막 호흡을 하면, 복식호흡을 하면 미주신경이 이제 그 부교감신경의 중요한 신경인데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이제 이렇게 낮춰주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면 이게 공황장애의 발작이 왔을 때도 이게 증상을 필요한 약을 안 먹고 이걸로 해도 나중에 돼요. 근데 이제 평소에 연습을 안 하면 이게 공황 발작했을 때 경황이 없기 때문에 이게 할 수가 없어요. 평소에 숨을 들이쉴 때 속으로 하나라고 내쉬고 숫자는 쉬어야 되니까요. 약간 쉬었다가 내쉴 때 이때 마음속으로 편안하다, 편안하다 말로 할 수 있는 편안하다를 생각으로만 하나 편안하다, 하나 잠깐 쉬고 편안하다. 이 흡기보다는 호기가 약간 긴 게 좋아요.
이렇게 숨을 코로 쉬면서 하나 짧게 멈추고, 길게 멈출수록 좋은데 초반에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짧게 멈추고, 그 다음에 정안된 사람은 바로 가도 돼요. 흡기를 길게 일단 초반에는 치아 사이로 그래서 편안하다. 둘 쉬고 편안하다. 셋 쉬고 편안해서 10가지 가면 되게 사람마다 따라 틀리지만 한 2, 3분 걸릴 거예요. 제 초반에 2분이고 좀 하는 사람은 3분 이상도 걸려요. 그냥 그것을 3세트, 3번, 그러면 한 9분 정도 되죠. 한 10분, 뭐 9분. 그렇게 해서 하루에 적어도 2번, 보통 3번을 권하는데 적어도 2번. 자기 전에 하면 불면증도 해소되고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그렇게 이제 공황장애 인지행동 치료 중에 인지치료, 생각을 바꾸는 치료를 의사 선생님하고 하시고, 두 번째 신체조절법에 이제 호흡법과 근육이완 훈련인데, 근육이완 훈련은 약간 복잡해서 설명하기가 나중에 뭐 필요하면 뭐 요것만 따로 동영상 하나 만들어서, 그 다음에 자율 이완법도 있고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가장 필요한 것이 이제 호흡 훈련 설명하시고 요걸 이제 하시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의사 선생님한테 갈 때 공황장애 치료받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걸 훈련해서 우리 당뇨병 환자분이 치료받으러 갈 때 혈당을 체크해서 이제 한 달 거 내지는 두 달 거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 가실 때마다. 그래서 이 호흡법을 자기가 아침에 몇 시에 했다, 뭐 언제 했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이렇게 가면 좋은데 되게 잘 안 하시죠. 너무 안 하면 의사도 한 두세 번 하라 그러고 안 하면 의사도 말을 못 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근육이완요법은, 점진적 근육이완요법은 이게 세 번째 아니에요. 제 컵스에 한 건데 이것은 오늘 생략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행동치료예요. 행동치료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가 공황 통제치료라 그래서 Panic Control Treatment라 그래서 작은 공황 발작을 일부러 유발해서 연습해 보는 거죠. 작은 공황 발작을 일부러 유발해서 그 사람의 공황을 대비하는 행동이라든가 또 이때 호흡법도 시킨다든가 연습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일부러 계단을 오르게 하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러면 심장박동이 증가되고 호흡곤란이 오잖아요. 그럼 공황증상하고 비슷한 환경을 만드는 작은 공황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거기에서 이것이 죽지 않는다는 인지치료의 어떤 암시를 준다든지 이때 이제 평소 연습하고 호흡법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면 뭐 코끼리 돌기 있는 것도 있잖아요. 이거 한번 어지럽잖아요. 그래서 이걸 연습하는 걸 하는 거고요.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실제로 만약에 어떤 공황장애 중에 광장공포증을 동반한 공황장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자면 버스를 못 탄다. 아니면 엘리베이터를 못 타면 엘리베이터 안에다가 같이 가는 거죠. 이 초반부터 확 밀어 넣으면 안 되고 치료자가 가서 엘리베이터 근처도 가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체계적으로 단계적으로 하는 거죠. 이걸 우리가 exposure therapy라 그래서 한국말로 노출치료인데, 이 노출치료란 말도 상당히 오해를 불러일으킨다고요. 노출하면 뭐가 노출돼요? 위험 물질의 노출도 생각나고, 여름에 하여튼 짧게 입는 거 그죠? 이거 노출이잖아요. 이 노출이라기보다는 이 불안과 공포의 기본 개념이 회피하는 거니까 직면 치료를 하는 게 좋아요. 직면. 그러니까 직면 치료하는 게 머리가 빨리 오는 게 노출 그러니까 이게 옷 벗기는 게 아니잖아요. 옷 벗긴다든지 이렇게 위험에 노출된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상황에 직접 직면하는 게 이 불안과 공포의 치료적 그 철학입니다. 그렇게 해서 인지치료를 인지행동치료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바꾸는 인지치료, 그 다음에 신체 증상을 조절하는 신체조절법, 그리고 이제 직접 행동치료, 행동치료는 소공황 발작을 유발하는 상태에서 하는 거하고 직접 그 상황에 단계적으로 하는 방법, 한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요즘은 선생님, 요즘은 교수님, 요즘은 그거 뭐야, 버추얼 리얼리티 그래갖고 엘리베이터 속에 안 데려가고 화면으로 해갖고 가상으로 엘리베이터 굉장히 넓은 거 하나 만들어갖고 들어가고 점점 좁히는 거지.
아, 예, 예, 예. 가상.